최근 추가된 다양한 굿즈들을 소개합니다. 최근 몇 달째 쇼츠로 만들고 있는 세계사 시리즈의 원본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최소 30편까지는 나올 듯하니 더 많은 원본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다만 원본을 내놓는 것이기 때문에 단 한 개씩만 나옵니다. 굿즈 중 이상하게 잘 나가는 포토카드들을 추가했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된 것은 IDM 앨범 네 번째 포토카드입니다. 이 앨범은 유독 나가지가 않아 포토카드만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앨범보다 포토카드를 더 많이 팔았습니다. 두 번째로 추가된 것은 미트볼 레코드 2023년 캠페인 포토카드입니다. 팬티를 팔기 위해서 만든 광고가 기대 이하의 효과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해당 광고에 굿즈를 만들어 팔기로 했습니다. 총 3가지의 포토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을 시기가 지나가고 있긴 하지만 후드 집업을 추가했습니다. 시즌 off로 후드 집업이 시장에 싸게 풀리는 것을 보고 잔뜩 사서 찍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눈꼬리 교정 상품권을 추가했습니다. 상품권을 시장에 저가로 마구 풀어 가격 방어를 못하는 업체들과 달리 저희는 소량만 생산했습니다. 게다가 유효기간이 지난 상품권만 팔기 때문에 기존의 정가로 교정받으신 분들의 심기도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